뭐가 힘들었어 얘들아?
가요.
다. 아, 중의적인 표현인데 전부 다예요?
전체 다.
알겠어요. 자, 전부 다. 이렇게 봐야겠다. 박스 주머니도 봐야 되는데. 아, 좀 이렇게 안 가네. 자, 요 정도에서 한번 보세요. 우선 여기 나와 있는 거를 보시게 되면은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부터는 이해가 될 거야. 그러니까 내가 8번을 뽑은 거야. 뽑을 건데 A1, A2, A3, A4, A5, A6, A7, A8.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 읽다 보면 문제가 이해가 돼. 근데 쌤이 예전에 얘기했지만 빈칸 문제는 빈칸답게 풀면 되거든. 이 빈칸에는 모든 내용을 이해하지 않아도 돼. 근데 문제는 얘가 그 정도 급의 문제는 아니야. 뭐가 그 빈칸 주변 말고도 읽어보면 이 전체를 다 볼 수 있어. 이 정도 길이와 이 정도의 내용이 그렇게 복잡한 내용은 아니야. 그래서 얘들아 보시면은 이것들을 더하래. 앞에 있는 4개 더하고 뒤에 있는 거 4개 더해서 확인하고 싶은 게 있나 봐. 자, 기본적으로 얘 더하고 얘 더해서 크기를 논하고 있지? 이것도 상황을 봐야 돼. 뭔 소리냐? NS. 이게 NS야. 됐지? 그럼 뭐야? 총 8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순서쌍인 거야. 몇 팩이야 이거? 8팩이야. 전체가. 그 중에 분류할 거 어떻게? 4개, 4개 합의 계수관계로. 그럼 몇 가지가 있겠어 얘들아? 총 3가지 있어. 3가지. 왜 3가지야? 클 때, 같을 때, 작을 때. 맞지? 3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상황을 잘 보세요. 일단 이 셋 중에서 가장 깔끔한 거, 그나마 제일 고민이 덜 되는 게 여기 내용상 어디에 있으니까 이 두 번째, 요 상황. 같을 때. 너희가 알겠지만 1부터 8까지의 총합은 얼마죠? 왜 그래? 수열이잖아. 1부터 8까지 등차 수열. 2분 얼마? 1 더하기 8. 됐어요? 8. 등차 수열. 그러니까 9가 총 4번 만들어지잖아. 됐지? 그럼 4가 얼마? 36이야. 그럼 같으려면은 왼쪽 오른편에 있는 합이 얼마가 나오면 돼? 18씩 나오면 되는 거 맞지? 18. 여기 합이 18. 자, 그러면은 이쪽이 18, 이쪽이 18. 그럼 질문합니다. 18을 만들 수 있는 4개의 숫자 뽑아와봐. 졸라 많어? 별로 없어?
여기 주머니가 안에 1, 2, 3, 4, 5, 6, 7, 8이 아니지 않아요?
아니야?
1 1 2 2 4 4 7 7.
그거 지금 얘기했어. 1, 2, 3, 4, 5, 6, 7, 8인 줄 알았잖아. 아, 그냥 말 바꿔야지, 그러면은. 왜 보고만 앉아있어? 어?
자, 그럼 다시 한번. 그럼 문제를 바꿀 필요도 없이 그냥 여기에 맞춰서 해야지. 그치? 자, 그러면은 1 2개, 2 2개, 4 2개, 7 2개니까 다 더하면은 1, 2, 그 다음에 4, 7 더해서 도배하면 되는 거지?
네.
또 얼마야 이게? 이게 3, 10, 14, 14니까 2 곱하기 일단 14 쓰자. 왜? 그러면 이쪽이 왼쪽 오른쪽에 얼마씩 더해지면 돼?
14, 14.
14씩 더해지면 되는 거야. 그럼 일단 다시 한번 여쭐게요. 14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의 경우가 여러 개 있어요?
아니요.
누구밖에 없어? 너 때문에 비웃어? 1하고 2하고 4하고 7 이거밖에 없지 않아? 그치? 뭐야? 얘네들끼리 순서 막 바꿔봤자 어쨌든 이쪽에는 1, 2, 4, 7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 이쪽에도 1, 2, 4, 7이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럼 들어봐. 잘 들어봐. 여기서 똑같은 숫자끼리 바꾸지 않는 이상 이 상황이 아닌 이 두 상황으로 무조건 나뉘어지는 거지. 말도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1, 여기서 7 교체하는 순간 이쪽이 더 크니까 이때 위의 경우고, 그치? 만약 여기서 7, 1, 2면 이렇게 바꾸면은 이때 밑에 경우지. 자, 무슨 얘기 해주고 싶은지 알아? 위의 상황과 아래 상황의 경우는 똑같습니다. 즉 경우가 똑같단 말보다 경우의 수가 똑같아. 말도 이해돼? 방금 했잖아. 잘 봐. 여기서 1, 여기서 7 이항하면은 이때 위의 경우로 올라가, 아래 경우로 내려가. 얘들아, 7이 1보다 더 크단다. 그치? 1보다 7이 더 크지 자식들아. 바꿨다고.
위에
또 이리로 가야지. 근데 여기서 거꾸로 얘네 바꾸면 이제 어디로 가?
밑에
1제곱 아래로 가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칭 느낌으로서 이쪽에 있는 경우의 수와 이쪽에 있는 경우의 수는 똑같다고. 됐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판단을 너희가 했으면 여기 나오는 내용은 이제 웬만해. 바로 간다. 자, 보세요. 이거를 만족시킬 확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방금 얘기했었지? PA가 뭐야? PA. 같을 확률. 이거 너희가 이따 구해야 되나 보지? 그러면은 그 확률을 PA, 그러니까 여기서 나올 확률. 이걸 PA라고 하면은 이거 얼마입니까? 굳이 구해보면 몇백 분의? 800분의. 이쪽에 1, 2, 4, 7이잖아. 무조건. 몇 회? 4회. 이쪽도 1, 2, 4, 7이잖아. 몇 회?
4.
4회. 이게 PA 확률이야. 이거 말고 이 둘의 확률은 같다며. 어떻게 하면 돼? 전체 확률 1에서 이거 빼면은 얘네 둘의 합이 나오지? 근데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쪽의 확률은 둘의 합의 절반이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절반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절반이.
됐어? 그러니까 방금 제가 설정했던 요 도식화된 요 그림 안에서 왜 얘하고 얘하고 경우가 확률이 같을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알면 여기 2분의 1이 들어가는 게 그리 어려운 얘기는 아니라고. 됐죠? 자, 그럼 이제 PA 값은 방금 얘기했네. 요거의 확률과 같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얼마 들어가야 되면? 1부터 4까지 여기 지금 누가 들어가야 되더라? 방금 얘기했잖아. 얘가 PA가 확률이라는 게 여기 1, 2, 4, 7이 들어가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 합이잖아. 이건 그냥 뭘 말하는 거야? A1, A2, A3, A4를 말하는 거잖아. 방금 전에 1, 2, 4, 7이라며. 그치? 얼마? 14가 들어가야지. 나에는 14가 들어가는 거야 그냥. 같을 때. 됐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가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계산해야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PA는 요거고요. 그치? 그 다음에 가는 이미 여기서 2분의 1 썼고요. 계산하시면 다가 나와. 다를 찾는 거는 오히려 더 계산이니까 수월할 거예요. 자, 이거 문제의 전반적인 상황을 좀 이렇게 읽어줄 수 있는 문제여야 왜 2분의 1인지 판단이 서는 거니까 정리를 이렇게 해드리면 되겠고요. 자, 넘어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동민이 괜찮겠어요?
네.
네.